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위니케어 주식회사의 퓨어게이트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엘에이치 아파트 내에 있는 어린이집이랑 그리고 주민 공동시설인데요. 여기에 퓨어게이트가 설치되어 있다고 해서 오늘 제가 왔습니다. 퓨어게이트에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요거는 다중이용시설인 관공서, 기차역, 공항, 마트, 백화점, 사무실, 아파트 등등 건물 출입 시 출입하는 사람의 몸이나 옷에 있는 먼지, 이물질들을 털어내서 실내로 유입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에어샤워 장치입니다. 저도 지금 외부 활동을 하고 난 그런 상태여가지고요. 몸에 미세먼지, 바이러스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퓨어게이트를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사용자의 몸에서 떨어져 나온 미세먼지, 바이러스, 유해가스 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퓨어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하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주변 환경과 매우 잘 어울리고요. 사용자가 제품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에어 샤워링이 가능합니다. 이 퓨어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나라 장터 품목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건설 신기술 인증이 되었고, 벤처, 창업혁신, 조달 상품으로 선정되었고요. 기술 개발 십억, 구매 제품으로 등록되었고, 녹색기술 인증으로 관공서나 건설사에서 추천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되게 직관적이어가지고 사용 방법이 전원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모터 및 팬이 있고요. 이오나이저를 활용해갖고 빠르고 강력하게 먼지를 털어주고요. 두 개의 분리된 기둥 형태로 출입문 사이즈와 상관없이 맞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몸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나 꽃가루 등을 털 수 있어요. 현재 환경오염으로 미세먼지나 바이러스 등에 자주 노출되어 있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옷에 있는 먼지를 털어줌으로써 그런 걸 예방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퓨어게이트를 지나왔습니다. 이렇게 지나오는 것만으로도 몸에 붙어있는 뭐 먼지라든지 그리고 옷에 붙어있는 뭐 미세먼지, 꽃가루 등을 강력하고 빠르게 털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뭐 백화점이나 이제 뭐 기차역 이런 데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많으니까 이제 바이러스에 노출될 그런 확률이 큰데 이렇게 에어 샤워링으로 몸에 있는 먼지를 빠르게 털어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곳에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바이러스나 유해물질 노출을 좀 감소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은 이렇게 퓨어게이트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번 또 유익한 영상으로 올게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